네, 이제 하프 모의고사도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어, 십칠 회. 네. 아, 강의가 완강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잘 버티고 있죠? 자, 십칠 회도 어김없이 이제 똑같은 루틴에 따라 여러분들 하프 모의고사 오 분 재고 시험 보고, 그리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 해설 듣고, 이렇게 계속 끝까지 하는 겁니다. 자, 전자정부는 조금 쉽죠? 최근 정보사회 과정에 수반되어 나타나고 있는 조직 변화상의 특징과 거리가 먼 것은, 자, 정보사회 사회에 대해서 물어봤잖아요. 그랬을 때 경쟁이 치열해지고, 그리고 협력도 필요하고 자율성도 필요하고, 이 세 가지 특-, 특징이 같이 나타난다. 이거 정리했죠. 자율성 확대 괜찮고, 그 다음에 뭐 구조 형태는 수평적인 구조, 유기적인 구조 이런 데로 바뀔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번 우리나라 정부 삼 점 영에 대한 거. 자, 우리나라 정부 삼 점 영도 전자정부 삼 점 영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영, 이 점 영 나오면 틀리게 되겠는데요. 바로 저, 정답부터 찾아보면 공급자 중심의 양, 양방향까지는 그냥 내비둬도 일단 공급자 중심 언제, 언제적 거야 이거. 이건 전통적 관료제 일 점 영 시대죠. 그 다음에 그냥 양방향도 틀리긴 해요. 양방향은 이 점 영 시대. 개개인 맞춤형 양방향, 뭐 지능화된 양방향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삼, 아이고, 삼 번이 틀렸고요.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읽어봐도 될 것 같아요. 음, 특히 개인별 이런 표현들 중요하죠. 그 다음에 유비쿼터스 이런 표현들 중요하고, 뭐 일 번이야 당연한 내용이고. 삼 번 우리나라 정보와 관련하여 틀린 것은, 자, 우리나라에 뭐 도입이 됐네 안 됐네 이런 것들 암기해서 풀어줘야 되겠는데요. 일 번 정보화 책임관 씨아이오 제도 도입됐고요. 이건 국가정보화 사업을 총괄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그랬죠. 이 번 정보통신기술 아키텍처 기반 전자정부 구현 도입됐다라고 우리 수업 시간에 두 번이나 외웠습니다. 두 군데서 외웠어요. 정답은 이 번. 네, 삼 번 이거 분산 통합 바꾸면 틀리죠. 분산 전산환경을 지향하고 통합 전산환경 구축. 네, 사 번 행정정보 공동이용센터 등등 행정안전부 장관이 담당하는 거 이런 것들 외웠죠. 행안부 장관이냐 과기부 장관이냐. 자, 행정정보 공동이용센터 전자정부 내부에 있는 거죠. 그럼 행안부 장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죠? 사 번 행정정보화 및 정보 지식정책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일단 나 이거는 그 틀리게 나온 걸 제가 옳게 고쳐놨는데, 정보는 데이터가 사용자에게 의미 있는 형태로 가공, 그다음에 지식, 지식은 정보를 활용 가능하도록 체계화. 그래서 데이터보다는 정보, 정보보다는 지식이 더 업그레이드된 개념이다. 요거 챙기라고 제가 설명을 해줬죠.
네, 지식관리를 해야 돼. 가장 업그레이드된 지식관리. 지식관리에서는 지식을 공유함으로써 조직 전체적인 학습하는 게 핵심이었죠. 공유하려면 암묵적 지식을 명시적 지식으로 전환시켜야 돼요. 명식, 명시적 하면 형식지죠. 암묵지를 형식지로 전환해야 다른 사람도 볼 수 있죠. 그래야 공유가 됩니다. 자, 가번 우리 옳은 문장으로 봤었는데 이렇게 바꾸면 틀리죠. 그 다음에 다 전자정보 발달에 따라 지식행정에서는 정보와 지식을 공유해야 되고 같은 맥락. 그 다음에 라 지식행정에서는 정보와 지식의 분절 아니죠. 통합이죠. 통합. 음, 통합, 공유. 같은 맥락. 마 지식행정에서는 최고 정보관리자 씨아이오 우리나라에 도입되어 있는데 최고 지식관리자 씨케이오로 진화되어야 된다. 어, 정보보다는 지식이 진화된 개념이잖아요. 뭐 이렇게 말해도 괜찮겠네. 틀린 것은 두 개, 옳은 것은 세 개가 되겠네요. 아닌가? 아, 옳은 거 두 개. 어, 틀린 거 세 개, 옳은 거 두 개. 음. 그 다음에 오 번. 지방자치한 계보로서 주민자치국가를 적절히 설명하고 있는 것은, 자, 단체자치, 주민자치 정말 잘 나온다고 그랬죠. 자, 주민자치입니다. 주민자치. 그러면 지방정부는 중앙정부에서 완전히 독립되어 있어요. 요거 생각하면서 암기를 했죠. 일 번. 지방정부를 중앙정부의 일선 행정기관으로 보기도 한다. 이거는 중앙정부 밑에 하급 행정기관인 것처럼 보는 거. 단체자치죠. 단체자치 쪽이 지방정부가 중앙정부의 종속성이 강합니다. 단체자치. 그 다음에 이 번. 지방자치단체의 초점은 중앙정부로부터 독립이다. 자, 이거 오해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종속되어 있는 국가 형태에서 중앙정부의 독립에 초점을 맞춥니다. 자, 물어본 거는 독립되어 있느냐 종속되어 있느냐가 아니라 뭐에 초점을 두느냐. 종속되어 있는 지방정부에서 중앙정부로부터 독립에 초점을 둔단 말이죠. 이거 단체자치. 자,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돼. 왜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해 줬잖아요. 자, 헷갈리는 것들은 제가 다 강조해 주죠. 삼 번. 자치권을 국가로부터 전래된 것으로 본다. 중앙정부, 국가로부터 전래됐다. 단체자치 느낌, 종속된 느낌이 물씬 나죠. 단체자치. 정답은 사 번. 자, 단체자치는 포괄적 위임주의였고 주민자치는 개별적 지정주의에 따라. 어, 내용은 아직 제대로 안 배웠지만 그래도 결론을 외우고 있어야죠. 개별적 지정주의에 따라서 사무가 배분됩니다. 육 번. 신중앙집권화와 관련성이 가장 적은 것은, 자, 우리 신중앙집권화 내면은 후진국의 중앙집권과 비교하는 문제일 수도 있고 신지방분권과 비교할 수도 있고 뭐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일단 쭉 네 개를 비교하라고 그랬죠. 음.
분권화된 고객지향적. 요건 신공공관리론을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신공공관리론 타고 들어온 신행정국가 시대에 관련된 거. 신지방분권이죠. 그래서 이걸 뭐 일일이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신중앙집권화에 가장 안 어울리는 걸 고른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신중앙집권, 신지방분권 공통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국민적 최저수준 유지. 이거는 순수히 지방분권만 해서는 안 돼요. 지방분권에서는, 그러니까 다 각자 알아서만 하는 지방분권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지방정부 차원에서 안 되는 기능을 중앙정부가 대신 담당해 주는 게 신중앙집권화죠. 오케이? 그래서 사 번은 신중앙집권화 좀 맞고요. 그죠? 자, 신중앙집권화는 지방정부가 못하는 기능을 중앙에 담당해 주는 거라고 했어요. 기본은 분권화되어 있는데 어, 권력 집중은 아닙니다. 기능 집중. 이거 여러 번 했죠. 약간 질문을 많이 하니까 제가 또 강조를 하고 있긴 하지만 기출문제 제대로 풀어보신 분들은 금방 감 잡았을 겁니다. 칠 번 지방자치단체의 기관 구성. 이거 잘 나온다고 그랬죠? 기관 대립형, 분리형은 견제와 균형을 통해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지방자치를 실시한다. 뭐 뒷부분은 다 똑같은 거예요. 통합형이든 지방, 통합형이든 대립형이든 민주적, 합리적, 효율적 다 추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앞부분이 중요하죠. 견제와 균형은 대립형 맞고, 그 다음에 이 번 통합형은 주민직선으로 지방의회를 구성하고 의회 의장이 단체장을 겸합니다. 그래서 의결기간, 집행기간 다 그놈이 그놈이 되죠? 통합 맞죠? 대립형, 지방의회 중심의 책임행정. 자, 지방의회가 다 구성하는 것보다 기관 통합형 알고 싶다. 어, 지방의회 중심 책임, 책임행정은 주민의 대표가 지방의회 하나밖에 없는 기관 통합형. 사 번 기관 대립형은 의결기능과 집행기능이 분리되어 있죠. 그래서 기관 간 마찰로 인해 비효율성이 발생할 수 있죠. 기관 대립형은 잘 되면은 견제와 균형을 통해 장점이 나타나고 권력 남용을 방지하는 거라면은, 잘 안 되면은 너무 마찰이 심해지는 거. 네, 팔 번. 자, 단순 암기 문제. 지방의회가 관여할 수 있는 사항은 일 번 청원. 어, 청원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도 좀 활용했다고 그랬어요. 지방의회 권한입니다. 그래서 그거 기억하신 분들은 바로 풀었죠? 그 다음에 규칙 단체장, 성결처분 단체장. 그 다음에 이 번은 단체장의 권한은 아니고, 불신임 의결은 지방의회 지들끼리 하는 것이다. 의장, 부의장 지들끼리 불신임 의결하면 자르는 거예요. 의장, 부의장이 잘리는 거예요. 단체장에 대한 불신임 의결은 없습니다. 됐고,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의 사무 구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어떤 문제에 변형했는지 바로 티나죠? 자치사무, 단체임사무, 기관임사무. 자, 구분하는 문제. 이 번 단체 위임사무는 법령에 의해 하급 자치단체에 위임됐다. 제대로 했네? 기관위임사무는 법령에 의해 국가 또는 다른 자치단체로부터 단체장에게 위임된 사무이다. 이 번 제대로 돼 있네요. 옳고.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자치사무와 단체임사무 둘 다, 자치사무와 단체임사무 둘 다 지방의회가 관여할 수 있죠. 뭐 조례도 마찬가지고 지방의회 각종 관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삼 번이 틀렸네. 단체임사무도 되는 거예요. 뭐만 안 돼? 기관임사무만 안 된다. 지방의회 관여, 조례 지정, 기관임사무만 안 된다. 외우기 편해요. 그다음에 경비부담, 자치사무는 자치단체가, 그다음에 기관임사무는 위임기관이. 특이한 게 뭐다? 단체임사무, 단체임사무만 공동부담. 됐고, 마지막 지방자치단체의 계층 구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뭐 단층제, 중층제 논의네요. 이거 쉬웠죠? 자, 이 번 단층제는 국가의 감독 기능 유지는 어려워요. 중앙정부가 혼자 다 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내비두는 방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감독 기능 유지가 어려우니까 일 번 국토가 넓거나 인구가 많은 국가에서 채택하기는 곤란합니다. 너무 많아버리면 아예 그냥 중구난방이 되죠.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중층제, 중층제, 기능 배분의 불명확성과 행정책임의 모호성, 중층제 두 개가 있으니까. 그다음에 업무의 중복 처리로 인한 낭비가 제거? 아니죠. 두 개가 있으니까 업무의 중복 처리, 처리로 인한 낭비가 있는 거, 그게 중층제죠. 낭비가 없고 신속한 업무 처리가 가능한 것은 단층제. 어, 하나냐 여러 개냐 쉽게 해결했죠. 자, 여기까지. 지방자치론도 이제 딱 네 강 하면은 마무리되고, 뭐 네 강 하면은 행정 한 바퀴가 마무리되죠. 자, 마지막 시간까지 여러분들 절대 해이해지지 말고 끝까지 잘 채워넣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마지막 강의 이어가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